강프로 코인연구소 비트코인 분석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오 년 팔 일 오후 한 시 삼십육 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분석해 드릴 테니까 좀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좀 큰 프레임부터 좀 보겠습니다. 현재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이 최근에 좀 조정을 좀 많이 받았죠. 그러다 보니까 아직 좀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 프레임부터 보자면 관점이 두 가지로 나뉘어요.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십오 케이에서 시작된 파동을 이제 일, 이, 뭐 삼, 사, 예, 오로 끝났다는 관점이 첫 번째고요. 이거에서 엔딩으로 좀 나오고 그 이후에는 여기서 다시 에이비씨로 크게 빠지는 걸 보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그러지 않고 여기서 일, 삼, 사, 오가 나왔고 여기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조정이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삼 다시 일 파가 나오고 삼 다시 이 파, 그 다음에 삼 다시 삼 파 이런 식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는 거는 어떻게 좀 보고 있냐면은 여기 보시면 주봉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주봉으로 봤을 때 이 엔딩이 지금 나왔을 수도 있어요. 주봉상으로 보면 여기 보시면 알에스아이를 보시면요, 이 하락 divergence가 주봉상 예, 걸려 있는 상태거든요, 지금. 그래서 엔딩이 다 나왔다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한 번 더 남았다는 분들도 있거든요. 날봉으로 보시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하기에는 ending diagonal이 너무 짧거든요, 일봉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지금 빠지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횡보 이후에 다시 한번 더 상승할 거다, 상승하고 그 다음에 다시 떨어질 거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많고, 여기서 다시 쭉 올라갈 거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나뉘는 거는 뭐 어찌 됐든 간에 이거는 좀 솔직히 어떻게 나올지 좀 더 지켜봐야지 알 것 같고요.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 매매할 수 있는 자리들을 좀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자면은 빠진 게 여기서부터 쭉 그냥 일, 이, 삼, 사, 오, 파로 빠진 걸로 이렇게 임펄스로 빠진 걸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피보나치로 봤을 때 지금 반등 나오는 구간이 십일만 칠천까지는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것 같거든요. 여기 부분까지는. 근데 이대로 갈 수도 있고 여기서 한 번 더 재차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근데 여기서 하락을 하더라도 네 시간 봉상 상승방, 상승 divergence가 걸릴 자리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롱 타점은 요 자리에서 잡는 거 나쁘지 않아요. 십만 이천 부근에 내려오면 롱 타점 잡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십만 삼천을 깨면은 그때 잡으시라는 말씀입니다. 여기 자리에서는 크게 다시 한번 올릴 가능성이 아주 높거든요. 그러니까 십만 이천 초반대 부분에서는 롱 타점을 한번 보시는 걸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숏 타점 같은 경우에는 지금보다는 차라리 얘가 만약에 올라가더라도 여기 매물대 여기 보이시죠? 급락 나왔던 부분 요 자리 한 시간 봉으로 봐볼게요. 요 자리네요. 요 자리 십일만 올라가더라도 여기서는 한번 꺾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올라가게 되면은 뭐 이런 식으로 꺾였다가 에이비씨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긴 한데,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로 올라가겠죠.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여기에서 그래서 여기, 여기 십일만쯤에 이렇게 해서 보시는 걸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짧게 여기 익절해야 되겠죠. 보시고 여기 부분 한 피보나치로 돌려보자면은 여기까지 올라갔다 하면은 최소 십만 칠천팔백, 예, 십만 칠천까지 떨어질 거니까, 예, 여기서 올라갔을 때 말씀드린 겁니다. 십일만까지 올라간다는 가정하에 십만 칠천, 영 점 삼팔이까지는 빠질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영 점 육일팔까지 빠질 가능성이 높죠. 에이비씨로 올라간다 하면은. 근데 이 모양이 예를 들어서 뭐 임펄스처럼 올라간다 그러면 삼팔이까지 빠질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고려하시고요. 근데 지금 나오는 모양은 임펄스 모양은 아니에요. 솔직히 이 하락에 대한 조정 파동으로 올라가는 것 같거든요. 모양새가 한 차례 더 밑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보면은 차트가 이런 식으로 요거 한 파동에 대한 엔딩을 만들어 줄 수도 있겠죠. 이 오파가 지금 오파 연장 파동으로 내려갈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어요. 오파가 이렇게, 여기가 어디야? 백이 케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 참고해 주시고, 비트코인이 아, 최근에 좀 변동성이 엄청 컸죠. 이때 청산도 많이 시키고 했기 때문에 지금은 들어갈 만한 자리는 아닌 것 같고요. 뭐 진입해야 될 만한 자리는 아닌 것 같고요. 여기서 올라가게 되면은 백십 케이에서 쇼타점을 한번 보시고요. 색깔을 바꿔 드릴게요. 롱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십만 이천 요 정도 부근, 십만 이천 부근 여기에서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뚫고 올라가서 안착하는 모습이 보인다고 하면은 손절을 치시면 되겠고요. 숏은. 롱은 어디에서 손절을 쳐야 되느냐, 요 추세선을 이으면 되실 것 같거든요. 여기가 십오 케이에서부터 시작된 파동을 볼게요. 백 케이가 깨지면은 손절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쭉 밑으로 다시 한번 쭉 빠질 수 있거든요. 뭐 구십구 케이까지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여기 매물대가 조금 요게 한 차례 있다 보니까, 근데 요 추세 채널을 깨게 되면은 위험하게 빠질 수 있습니다. 진짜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죠? 관망을 좀 하고 있고요. 좀 보다가 자리 나오면은 이제 진입을 조금 하긴 할 건데, 어, 여러 가지 말들이 많죠. 여기 보시면 이번에 빠졌을 때 거래량 부분이 상당히 좀 터졌거든요. 예전에 요거 사십구 케이까지 빠졌을 때 요게 사십구 케이까지 빠졌던 그림이거든요. 예전에. 근데 여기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죠. 보시면. 그리고 이번에 빠졌을 때도 여기에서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어요. 여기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거든요. 근데 거의 말아 올리고 지금 다시 한번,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사십구 케이에서 빠졌던 게 오십이 케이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그 다음부터 찐반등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여기 그 바이낸스 기준으로 백일 케이까지 빠졌었고요. 뭐 다른 거 기준으로는 뭐 백칠 케이, 뭐 백오 케이 빠진 것까 빠진 한데, 얘도 보면은 빠졌다가 여기 다시 내려왔죠. 그러다가 이 거래량 터지면서 여기서부터 다시 올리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상승 추세선을 깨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서 한 번에 반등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한 번에 불반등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십만 칠천까지 빠진 걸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영 점 오 구간까지 반등했었네요. 반등하고 다시 재차 빠지고 그런 상황이네요. 여기 보면은. 그래서 나오고 에이비씨 리딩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에이비씨로 끝났고 그 다음부터 다시 찐상승이다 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어, 지금 솔직히 좀 되게 어려운 상황은 맞습니다. 쉽진 않습니다. 이거는 현재 같은 경우에는 좀 분석하기가 좀 어렵긴 해요. 이거를. 어, 저는 한 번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무게를 좀 더 두고 있긴 하고요. 솔직히. 그래서 아무튼 여기 보고 십이만, 십만 이천쯤 내려오면 여기는 공통 반등 구간이라, 그래서 여기서 롱 포지션 들어가기에는 좋은 자리니까 그때는 롱 위주로 좀 대응을 하시고, 일단 지금은 좀만 더 차트 좀 지켜보겠습니다. 지켜보고 좀 자리가 나온다 싶으면 들어가긴 할 건데, 그래서 저희가 매매할 자리는 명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지금 단기적인 것만 말씀드리자면은 십만 이천에서 롱 자리, 그리고 백십 케이에서 숏 자리, 그렇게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봐서 여기서 A, B, C로 올라가는 모양새를 보고, 그 다음에 올라간다면 대략 한 이거에 대한 피보나치로 계산했을 때 영 점 육일팔 구간까지는 반등하지 않을까, 오에서 육일팔 구간까지는 저점이 잡혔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린 겁니다. 대략 육일팔이면 십일만 칠천, 십일만 사천에서 칠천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가 있고요. 그 이후에 나오는 캔들이나 여러가지 보조지표를 보면서 다시 재차 올라갈지, 아니면 이게 빠진 파동 자체가 A고 B고 C로 이런 식으로 빠질지, 아니면 큰 그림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겠죠. 만약에 이게 진짜 그 이제 상승장, 이제 하락장의 시작이라고 한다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큰 임펄스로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많이 빠질 겁니다. 이게 십오 케이에 대한 조정이거든요.
예, 그러면은 상승장은 끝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락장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근데 알트코인이 아직까지 불장이 오질 않았는데 상승장이 끝일까 하는 그런 의문도 좀 갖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차트 좀 잘 좀 관망하시다가 이 성공 파트너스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이거 실시간으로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많은 분들에게 이번 하락장 요거 나왔던 저희 같은 경우 간세빔도 저희는 피해갔으니까 언제든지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이번에 수익 좀 크게 좀 볼 수 있는 구간들이 나오긴 할 거예요. 타점 잡아서 들어가면은. 그래서 빠르게 시작하셔서 좀 수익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